자, 가운데요. 예. 오른쪽이요. 자, 가운데도 손 한 번만 들어주세요. 예. 하트. 왼쪽부터, 예. 가운데도요. 자, 오른쪽도요.
어, 뭐야. 이 오빠 눈빛 족같아.
네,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남우조연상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의 박정민 님입니다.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남우조연상 시상은 지승학 회원께서 해주시겠습니다. 두 분 무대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진실 어린 마음으로 불가능한 줄타기를 가능케 한 박정민 씨에게 트로피가 전달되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. 네.
이렇게 작품을 이렇게 만날 때마다 특히나 조금 조심스럽게 혹은 좀 소중하게 들여다 봐줘야하는 캐릭터들을 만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제 나름대로 노력을 많이 하면서 공부하면서 좀 어떤 부분에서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하다가도 보란듯이 실패하는 캐릭터들도 꽤 있었고요. 근데 최근 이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라는 캐릭터, 영화의 유이라는 캐릭터가 저한테 좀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사실 공들여서 좀 들여다봐야 하는 인물인데 제가 아무리 노력한들 유이라는 인물의 마음을 좀 완전하게 알 수 있을까라고 좀 되새겨봤을 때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최대한 조심스럽게 아까 평론가님께서는 완급 조절이라는 <laughs> 표현을 해주셨는데 저는 최대한 조심스럽게 연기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던 것 같고, 저와 함께 또 이렇게 영화를 보시면서 그런 유이로 대변되는 어떤 뭐랄까요? 그 수많은 사람들, 예, 그분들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공들여서 같이 한번 봐보자 하는 마음으로 주신 것 같아서 감사히 받겠습니다. 이렇게 근데 이 상이 꽤 무겁네요. 근데 멀리서 봤을 땐 가벼워 보였는데 네, 상이 꽤 무겁고 또 이렇게 상을 받을 수 있게 돼서 정말 좋습니다. 네, 이렇게 생각해 보면 참 운이 좋은 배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작품을 할 때마다 이렇게 좋은 선배님들께서 옆에서 많이 다 잡아주신 것 같아요. 여기 계신 병원 선배님도 그렇고요. 이번 영화에서 황정민 선배님 또 정재 선배님께서 제가 자유롭게 연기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셔서 그나마 조금씩 잘 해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어렸을 때 선배님들 보면서 많이 동경하고요, 존경하면서 이렇게 꿈을 키웠었는데 선배님들께서 일궈놓은 이 한국 영화라는 어떤 소중한 텃밭을 후배된 도리로서 망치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요즘 좀 힘들지만 어쨌든 잘 일궈나갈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아무튼 이상 소중히 간직하고 어머님께 고스란히 잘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그리고